열왕기하 이십 장. 그 무렵 유다왕 히스기야가 중한 병이 들어 죽게 되었다. 그러자 아모스의 아들 예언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을 찾아와서 말했다. 주께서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살지 못하고 이제 죽을 것이니 네 집을 정리하여라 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고 히스기야 왕은 얼굴을 벽 쪽으로 돌리고 주께 기도하였다. 주여, 제가 항상 주께 충성한 것을 기억하여 주소서. 제가 온 마음을 다해 진심으로 주께 순종하고 주께서 보시기에 항상 올바른 일을 하면서 살아온 것을 기억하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히스기야는 크게 소리내어 슬피 울었다. 그러자 예언자 이사야가 왕 앞에서 물러나 왕궁의 안뜰을 벗어나기도 전에 주께서 이사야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 백성의 지도자 히스기야 왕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전하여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인 나 주가 말한다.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다. 그러므로 내가 너를 고쳐주겠다. 지금부터 사흘째 되는 날에는 네가 다시 주의 성전으로 걸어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내가 너의 목숨을 십오 년 더 연장시켜 주겠다. 또 내가 너와 이 도성 예루살렘을 아시리아 왕의 손에서 건져주겠다. 내가 나 자신을 위해 그리고 나의 종 다윗을 위해 이 도성을 반드시 지켜주겠다. 이 같은 주의 말씀을 히스기야 왕에게 전하고 나서 예언자 이사야가 왕의 신하들에게 일렀다. 무화과를 여러 개 으깨어 반죽해서 그것을 가지고 오시오. 신하들이 그것을 가져와서 왕의 종기 위에 붙이니 왕의 병이 말끔히 나았다. 그때 히스기야 왕이 이사야에게 물었다. 주께서 내 병을 고쳐주셔서 내가 사흘 후에는 주의 성전으로 걸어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했는데 그 증거가 무엇이오? 이사야가 왕께 대답했다. 주께서는 주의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표징을 왕에게 주실 것입니다. 왕은 해 기둥의 해 그림자가 열 계단 앞으로 나아가는 것과 열 계단 뒤로 물러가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을 원하십니까? 히스기야 왕이 대답했다.
해 그림자를 열 계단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닌 것 같소. 그러니 해기둥의 해 그림자를 열 계단 뒤로 물러가게 해주시오. 그래서 이사야가 주께 기도하자 주께서는 아하스 왕이 궁중 계단에 만들어 놓은 해기둥의 해 그림자가 거꾸로 거슬러 동쪽에서 서쪽으로 열 계단을 뒤로 물러가게 하셨다. 그 무렵 발라단의 아들인 바빌로니아의 브로닥 발라단 왕이 유다왕 히스기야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고서 사절단을 보내어 편지와 예물을 전했다. 히스기야 왕은 바빌로니아의 사절단을 맞아 그들에게 왕궁의 보물창고에 있는 은과 금은 물론 향료와 값비싼 기름과 각종 무기 등을 보여주었다. 이렇게 히스기야 왕은 왕궁의 보물창고와 나라 안에 있는 온갖 귀한 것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그들에게 다 보여주었다. 그때 예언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와서 물었다. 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했습니까? 그들은 어디서 온 사람들입니까? 히스기야 왕이 대답했다. 그들은 멀리 바빌로니아에서 온 사람들입니다. 이사야가 또 물었다. 그들이 왕궁에서 무엇을 보았습니까? 히스기야 왕이 대답했다. 왕궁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보았소. 내가 왕궁에 있는 모든 보물들을 빠짐없이 다 보여주었소. 그러자 이사야가 왕에게 말했다. 주께서 왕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십시오. 보라, 네 왕궁 안에 있는 모든 것들, 곧 선왕들이 오늘날까지 쌓아놓은 왕궁의 모든 보물들이 바벨론으로 다 실려가고 하나도 남게 되지 않을 날이 틀림없이 오게 될 것이다. 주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너의 살과 피를 이어받을 너의 자손들 중에서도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자들이 있을 터인데 그들은 바벨론 왕궁에서 내시가 될 것이다. 이 말을 듣고 히스기야 왕이 이사야에게 대답했다. 그대가 전하여 준 주의 말씀은 다 옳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이렇게 말한 것은 자신이 살아있는 동안만이라도 평화와 안정을 누릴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다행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다. 유다왕 히스기야의 통치기간에 있었던 그 밖의 다른 모든 일들과 그의 치적들과 또 그가 저수지와 수로를 만들어 성 밖의 물을 예루살렘 도성 안으로 끌어들인 일 등에 관해서는 유다 왕들의 연대기에 다 기록되어 있다. 히스기야 왕이 죽어 자기 조상들에게로 돌아가자 그의 아들 므낫세가 아버지의 뒤를 이어 유다 왕이 되었다.
히브리서 이 장. 그러므로 우리는 그릇된 길로 빠져들지 않도록 우리가 들은 것들을 마음속에 더욱 굳게 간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해 주신 율법의 말씀도 효력이 있어서 그것을 거슬러 죄를 짓거나 또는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을 때 그에 따른 공정한 처벌을 받았거든. 하물며 우리가 이 큰 구원을 가볍게 여긴다면 어떻게 감히 그 형벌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이 큰 구원은 처음에 주께서 말씀하신 것이요. 또 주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확신을 갖고 증거해 준 것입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도 이 큰 구원의 말씀이 참되다는 것을 여러 표징들과 놀라운 일들과 기적들로 또 자기 뜻에 따라 나누어 주신 성령의 은사들로 함께 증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가 말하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의 통치 아래에 맡겨두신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 성경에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해 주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보살펴 주십니까? 주께서는 그를 잠깐 동안 천사들보다 조금 못하게 낮추셨지만 나중에는 영광과 존귀의 면류관을 그에게 씌워주셨고 온 세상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어 복종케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온 세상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기 때문에 그에게 복종하지 않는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보기로는 아직까지는 만물이 그에게 다 복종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믿는 자들은 천사들보다 잠깐 동안 낮아지셨지만 마침내 십자가 죽음의 고난을 이기고 지금은 영광과 존귀의 면류관을 쓰신 채 아버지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신 예수를 우러러봅니다. 정녕 예수께서 십자가 죽음을 당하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만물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또한 만물을 보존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자신에게 속한 많은 자녀들을 영광에 이르게 하시려고 그들에게 구원을 가져다 줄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해 완전케 하셨는데 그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사람들을 거룩하게 하시는 분과 또 거룩하게 된 사람들은 모두가 한 분이신 하나님께 속한 한 가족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을 거룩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거룩하게 된 사람들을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기꺼이 자신의 형제들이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리하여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주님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모두가 모인 회중 가운데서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라고 하셨고, 또 말씀하시기를 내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또 계속 말씀하시기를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내게 보내신 자녀들과 함께 내가 여기에 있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는 피와 살을 가졌고 예수께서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살과 피를 가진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런 까닭은 자기 육신의 죽음을 통해서 죽음의 권세를 가진 자, 곧 마귀를 멸망시키기 위해서이고 또한 죽음의 공포 때문에 평생토록 마귀의 노예로 매여 사는 사람들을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처럼 예수께서는 천사들을 도우시려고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아니라 분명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도우시려고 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는 모든 면에서 자기 형제인 우리들과 같아지셔야만 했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께서는 하나님 앞에서 자비롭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셔서 자기 형제인 우리 인간들의 죄를 대속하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예수께서는 몸소 시험을 받으시고 또 고난을 겪으셨기 때문에 시험당하는 사람들을 넉넉히 도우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호세아 십삼 장. 에브라임아, 네가 말할 때면 사람들이 모두 벌벌 떨었다. 전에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들 가운데 에브라임이 이처럼 높은 자리에 있었건만 그들이 바알신을 섬겨 죄를 지었으므로 이제 망하고 말았구나. 그런데도 그들은 지금도 더욱더 많은 죄를 짓고 있다. 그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은으로 갖가지 우상을 만들고 있지만 사실 그 모든 우상들은 솜씨 좋은 세공업자들의 손기술로 만들어진 것이다. 그런데도 그들은 그 우상들 앞에서 외치기를 저 송아지 우상에게 제물을 바치고 거기에 입을 맞추어라 한다. 그러므로 그들은 아침 안개같이 쉽게 사라지는 아침 이슬같이 타작마당에서 세찬 바람에 흩날리는 쭉정이같이 굴뚝에서 올라오는 연기같이 그렇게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말 것이다. 그러나 에브라임아, 나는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고 나온 너희의 주 하나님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알지 말라. 진실로 나 외에 다른 구원자가 없다. 그때에 내가 광야에서 메마르고 목타는 그 광야에서 너희를 보살펴 주었다. 내가 그들을 잘 먹여주었더니 그들이 먹은 대로 배가 불렀고 또 배가 부른 대로 마음이 교만해져서 결국 그들은 나를 잊어버렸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사자처럼 되어서 그들을 덮칠 것이고 또 표범처럼 되어서 길가에 숨어 그들을 노릴 것이다. 내가 또 새끼들을 빼앗긴 암곰처럼 그들에게 달려들어 그들의 심장을 갈기갈기 찢어놓겠고 암사자처럼 그 자리에서 그들을 남김없이 집어삼킬 것이며 들짐승처럼 그들을 산산조각 뜯어 발길 것이다. 이스라엘아, 이제 너희가 망하게 되었다. 그것은 너희가 나를, 곧 너희를 도와주는 나를 도리어 거스르고 대적하기 때문이다. 전에 너희는 나를 향해 간구하기를 우리에게 왕과 지도자들을 세워주소서 하였더니 이제 너희를 구해줄 왕이 어디에 있느냐? 내 모든 성읍들에서 너희를 건져줄 왕과 지도자들은 도대체 다 어디에 있는 것이냐? 그때에 너희가 하도 졸라대기에 내가 분노로 너희에게 왕을 세워주었다. 그러나 내가 또한 진노하여 너희의 왕을 없애버렸다. 에브라임아, 너의 허물은 낱낱이 기록되어 있고 너의 죄상을 적은 기록은 잘 보관되어 있다. 그러므로 이제 네게는 아이 낳은 여인의 진통 같은 극심한 고통이 닥쳐올 것이다. 그런데도 너는 참으로 어리석은 자식이어서 때가 되었는데도 자궁 문을 열고 밖으로 나올 줄 모르는 아이와 같다. 그럴지라도 이스라엘아, 내가 네 몸값을 치르고 너를 무덤의 손아귀에서 건져내겠고 죽음의 권세에서 구원해내겠다. 죽음아, 비켜라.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무덤아, 사라져라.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내가 아무런 후회 없이 반드시 이 일을 이루고야 말 것이다. 비록 에브라임이 자기 형제들 가운데서 번성할지라도 주께서 뜨거운 동풍을 사막에서 불어닥치게 할 것이니 곧 주의 바람이 불어닥칠 것이다. 그 바람이 불어닥치면 에브라임의 모든 샘과 우물이 다 말라버릴 것이고 에브라임의 창고에 쌓여있는 모든 보물들이 남김없이 약탈당할 것이다. 사마리아여, 네가 네 하나님을 거역하였으므로 너는 마땅히 그 죗값을 치러야 한다.
그러므로 심판의 날에 내 백성들은 대적의 칼에 맞아 쓰러질 것이고 내 어린아이들은 땅바닥에 던져져 박살날 것이며 내 아이 밴 여인들은 배가 갈라질 것이다. 시편 백삼십칠 편. 바벨론 강변 곳곳에 앉아 우리가 시온을 그리워하며 슬피 울었도다. 우리가 그 강변의 버드나무 가지 높은 데에 수금을 걸어두었으니 그것은 우리를 사로잡은 자들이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고 우리를 짓밟은 자들이 자기들의 흥을 돋우려 우리에게 기쁨의 노래를 부르라고 강요하며 말하기를 자, 너희는 시온의 노래들 중 한 가락을 뽑아보라 하였기 때문이라. 그러나 우리가 어찌 이방 땅에서 주님의 노래를 부를 수 있으랴. 오 예루살렘아, 만일 내가 너를 잊는다면 내 오른손이 수금 타는 솜씨를 영영 잊게 해주려무나. 만일 내가 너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않는다면, 만일 내가 너 예루살렘을 나의 가장 큰 기쁨으로 삼지 않는다면, 내 혀가 입천장에 들러붙어 다시는 노래를 부르지 못하게 해다오. 오 주여, 기억하소서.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그날에 에돔 사람들이 행한 짓을 잊지 마소서. 그때 그들은 크게 외치기를 예루살렘을 무너뜨리라, 그 기초까지 다 헐어버려라 하였습니다. 너 멸망당할 바벨론 도성아, 네가 우리에게 저지른 그대로 네게 앙갚음하는 자는 복을 받으리라. 너희 어린 아이들을 붙잡아다가 바위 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을 받으리라. 시편 백삼십팔 편. 주여, 내가 온 마음을 다해 주를 찬양합니다. 내가 모든 신들 앞에서 주를 찬양합니다. 내가 주님의 성전을 향하여 엎드려 경배하고 주님의 인자하심과 신실하심을 생각하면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진실로 주께서는 주님의 이름과 말씀을 이 세상의 어떤 것들보다도 더욱 높이셨습니다. 내가 부르짖는 날에 주께서는 내게 응답해 주셨고 내 영혼에 힘껏 힘을 불어넣어 주시어 나를 담대하게 하셨습니다. 주여, 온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의 말씀을 들을 때 그들 모두가 소리 높여 주를 찬양하게 하소서. 진실로 주의 영광은 한없이 크시니 그들 모두가 힘차게 주의 길을 노래하게 하소서.
주께서는 지극히 높은 데 계셔도 이 땅의 낮은 자들 하나하나를 굽어 살피시고 아주 멀고 먼 데서도 이 땅의 교만한 자들을 한눈에 다 알아보십니다. 내가 비록 고난의 한복판에 있을지라도 주께서는 나를 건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강한 능력의 손을 뻗치시어 분노하며 날뛰는 내 모든 원수들을 짓누르시고 주님의 오른손으로 나를 구원해 주십니다. 주여, 주께서는 내게 하신 모든 약속들을 다 이루어 주실 것이니 진실로 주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합니다. 부디 주께서 손수 지으신 이 몸을 저버리지 마소서.